아이고, 제발요, 제발. 제발 한 번만요, 제발 좀. <laughs> 이거 한 번만.
간절하게 소원을 비는 이재희 리포터.
한 번만요. 비나이다. 네.
뭐예요?
아, 보시면 모르겠어요. 지금 소원 빌고 있었습니다. 물 한 바가지 지금 받아놓고 제 소원이 얼마나 크면 이런 빅대야에다가 물을 받았겠어요. 제 오늘의 소원은 말이죠. 리얼고가 너무 힘들어요. 한 번만에 미션을 좀 성공하게 해달라. 제가 빌고 있었습니다. 한 번.
가능하겠어요?
그죠? 좀 힘들게 할 건데, 아니 제가 요즘에 좀 다녀보니까 노하우가 좀 쌓여가지고 한 번까지 아니고 한 두 번 안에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공약을 좀 걸게요. 제가 마음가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두 번 안에 성공을 못한다면 이 물로 물벼락을 맞겠습니다. 하지만 두 번 안에 제가 성공한다면 감독님께서 물벼락 어떠세요? 확 그냥.
두 번에 성공하면 제가 물벼락?
네. 가능하시겠어요?
받으시겠어요?
자존심을 건 공약으로 승부수를 띄운 두 사람.
가능합니다.
오케이, 미션 사진 보내놨습니다.
아, 그래요? 잠시만요.
처음에 당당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게 합성 아니에요, 이거? 어? 오케이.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이면은, 아, 어려운가? 두 번 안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 마음가짐을 보여드리겠으니까 오늘 확실하게 땀 나기도 전에 그냥 성공해버리겠습니다. 리얼 일단 고!
자, 드디어 공개되는 미션 사진. 여러분은 이 사진의 정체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알쏭달쏭 궁금한 사진의 정체. 염색한 머리카락일까요? 아니면 동물의 털일까요? 과연 이 사진의 정체는 무엇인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건 못 참아. 리얼 일단 고 출발! 정체불명의 밍크털의 정체를 찾아 나선 이재희 리포터. 일단 길거리 탐문부터 시작을 해봅니다.
요거 혹시 뭔지 아십니까? 뭘로 보이세요, 이게?
동물 털? 강아지?
강아지요. 동물털.
버섯 아니에요?
버섯이요?
예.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바로 그 순간.
안녕하세요. 아니, 저랑 약간 모자도 비슷하시고 스타일도 지금 좋으셔서 그런데 혹시 아실 것 같아가지고 혹시 요거 뭔지 아십니까? 잘 모르세요?
스타일은 비슷하지만 과묵한 모습.
얼굴 되게 작으시네.
의견을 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아, 절로 가라고요? 아, 저쪽에? 오케이. 동물은 좀 일리가 있는 것 같은데 버섯은 좀 아닌 것 같고, 제가 근데 좀 다르게 보입니다. 저는 확대를 좀 해봤습니다. 확대를 해보니까 이게 털이긴 털인데 약간 사람 머리털 같은 느낌도 있거든요. 탈색한 머리. 제가 탈색을 해봐서 알아요. 탈색 한 3번 정도 한 머리 같은데 미용실 가서 좀 물어봐야겠다. 미용실 가야지.
첫 번째 장소 가는 거죠?
네? 아니, 저는 그냥 미용실 가서 좀 물어보겠다는 건데 그냥 얘기만 좀 나눠보면 안 돼요?
아니, 빨리 결정하셔야 돼요. 첫 번째 장소죠?
아, 벌써요? 잠깐만. 오케이, 두 번 기회, 한 번 남았으니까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한 번 갈게요, 한 번. 미용실.
자칭 털 전문가를 만나기 위해 미용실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맞으시죠? 아, 제가 오늘 미용실에서 첫 번째 기회를 쓰게 됐는데, 일단 미용실이 좋아 보여서 머리 스타일 좀 한번 만져주실 수 있나요?
네네.
제가 한 머리 하는데 한번 보실래요?
네네.
지금 이렇습니다.
아, 네.
<laughs> 네.
많이 심각하신데?
그죠, 많이 심각하죠. 아, 되게 저 좀 스타일링 좀 먼저 맡겨봐도 될까요?
<laughs> 네네.
아직 결과를 확인하지도 않았는데 너무 여유 부리는 것 같죠? 과연 그의 공약대로 두 번 안에 미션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머리 감으니까 시원하다. 기분이 또 좋아지네요. 아니, 혹시 선생님, 이게 머리 이렇게 스타일링 해주시기 전에 오늘 뭐 자르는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이게 만져주시면서 혹시 <laughs> 이런 스타일로 좀 할 수 있습니까?
네네. 아, 이 스타일로요?
네. 이거는 네.
일단은 제가 봤을 때 머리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이 머리가 아닌 것 같으세요?
네네.
그래요?
<laughs> 음, 일단 요 색깔과 요 스타일로 하기에는 시간이 일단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될 것 같아요.
아니, 탈색한 머리 아니에요? 네. 네. 머리도 좀 이상하겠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일단 온 김에 아주 좀 멋진 스타일로 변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미션 사진과 비슷한 스타일로 연출하려는 의도는 좋았으나 시간 관계상 성공하지는 못했고요. 그래도 미션을 수행하면서 꽃단장까지 했습니다. 일석이조가 따로 없네요.
짜자잔! 변신을 완료했습니다. 오늘 모자 필요 없어요. 모자 던져버리고. 아, 제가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이 머리 같지가 않다고 하셨는데 제가 미용 전문가에게 말씀드리기 좀 뭐하지만 잘못 아신 게 아닌가.
네네. 네네.
제가 탈색을 좀 해봤거든요.
음,
탈색 한 3번 정도 하면 이 색깔이 나오거든요. 이걸 다시 봐도 머리가 아닌가요?
다시 봐도 확실하게 아닙니다.
미용 전문가 봤을 때 절대 아닙니까?
절대 아닙니다.
그럼 제가 지금 허탕을 쳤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럼요.
첫 번째 기회를 날렸다.
네네.
괜찮습니다. 예쁜 머리 해주셨으니까 두 번째 바로 찾으면 되잖아요. 자신 있습니다. 아, 그럼 이게 뭘로 보이세요?
제가 봤을 때는 동물인 것 같습니다.
아까 시민분도 분명 동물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뭔가 정답에 가까이 가는 긍정적인 상황 같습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미션 수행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기회는 날렸습니다. 하지만 머리는 멋있게 했으니까 기분은 좋네요. 그런데 말이죠. 이게 한 번밖에 기회가 안 남았는데 오늘 두 번 안에 찾겠다고 공약을 하지 않았습니까? 두 번째 기회는 제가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 동물 쪽인 것 같아. 그래서 보니까 동물 쪽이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좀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번에 실패하면 물을 뒤집어 쓰기 때문에 감독님 혹시 힌트 같은 거 없습니까? 좀만 더 신중하게 좀 가보려고.
그러면 인심써서 하나 드릴게요.
쏴주세요.
네, 지금 바로 전송했습니다.
아니 감독님, 이런 사진이 있었으면 진작에 좀 보내주셨어야지. 근데 이게 보니까 이게 식물 위에 올라가 있는 동물이 맞네요. 동물이 맞는 것 같습니다. 뭐 강아지인지 고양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동물은 맞네. 맞는 것 같습니다. 동물 많은 곳으로 가면 되겠네.
답은 정해졌으니 이제 달려라 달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강아지.
미션을 완료하기 위해 마지막 장소로 향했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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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침을 묻히지 말고 그래. <laughs>
다양한 종류의 강아지를 만날 수 있는 애견 카페를 찾았는데요. 비슷한 색상의 동물 털을 보고 나니까 뭔가 정답이 가까이 가는 듯한 느낌입니다. 두 번째 만에 확실히 감을 잡은 건가요?
그 동물 느낌이 나가지고 제가 동물을 찾으러 왔거든요. 무슨 동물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동물원 갈까 하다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곳까지 왔습니다.
네. 음.
그럼 일단 더우니까 레모네이드 한 잔만 좀 부탁 먼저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밥에 더 관심이 많은 EJ 리포터, 동물들과 친해지며 탐문 시간을 가져봅니다. 단순히 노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수사 방식이라고 하니 뭐 한번 믿어봅니다.
아유, 오니까 귀여운 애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계속 놀아주고 있는데 제가 아까 처음에는 포메라니안 엉덩이가 딱 느낌이 왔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 색깔도 그렇고 이 페키니즈 엉덩이랑 아주 지금 비슷해요. 일단 엉덩이 좀 찍어보세요. 요거랑 요 미션 사진하고 엉덩이 색깔 똑같습니다.
자신 있게 성공을 외쳤는데요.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선생님, 아이고 제가 오늘 두 번째 만에 미션을 성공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성공하셨어요?
이렇게 또 확신을 한다고 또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보세요. 아까 사진 안 보여드렸는데 페키니즈 엉덩이 같지 않습니까?
네네. 어, 그러네요.
이거 맞죠?
네, 맞는 것 같아요. 네네.
맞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힌트를 아까 봤는데 페키니즈가 식물 위에 올라가서 이거 식물 위에 올라가는 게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음. 아니요. 이건 페키니즈 엉덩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페키니즈 맞다면서요?
이건 맞는데 이거는 조금 모르겠는데요.
아니 지금 식물 위에 올라간 페키니즈 맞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아니 왜 아닌데요 이게?
아니에요. 이거 올라갈 수가 없어요, 애기가.
올라갈 수도 있죠.
아, 어떻게 올라가요, 따가운데.
따갑긴 하겠죠.
네.
잠깐 이렇게 참을 수도 있...
미션 실패하신 것 같아요.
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실패하신 것 같아요.
아, 확실해요? 전문가적으로 봤을 때 확실하게 아닙니까?
네, 아니에요.
그럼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선인장 위에 꽃 핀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선인장.
꽃?
이게 무슨 꽃이에요? 페키니즈지 이게.
아니에요.
아, <laughs> 이러시면 안 돼.
제가 보기엔 이거 꽃 같아요.
꽃이요?
네. 맞는 것 같은데?
전문가가 아니라고 하시니까.
확신이 있었으나 결국 물벼락 확정. 그렇다면 자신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 인터넷 검색 찬스를 써봅니다. 검색을 해보니까요, 뭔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니 감독님, 제가 지금 검색을 쭉 해보니까 감독님도 아마 어딘지 모르시죠? 아니 제가 보니까 무슨 털 같은 게 선인장에 올려져 있는 게 있긴 있습니다. 이게 누가 장난을 치신 건지 아니면 선인장이 좀 추위를 많이 타서 이렇게 덮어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천안 가면 있다는데요?
미션 성공을 위해 이제 천안으로 출발합니다.
과연 천안에서 미션 사진 속 주인공을 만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지도를 찾고 찾아 근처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야, 이거 검색해가지고 천안까지 왔는데 지금 대충 이쪽으로 오면 있을 것 같거든요. 어디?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혹시 죄송한데 이거 혹시 뭔지 아십니까?
아, 네, 이거요? 이거 밍크 선인장인데?
밍크 선인장이요? 이거 어디 가면 볼 수 있나요?
네네. 아, 저쪽에 가면 이거 저 많은 데 있어요.
네. 이게 또 많아요? 하나가 아니고?
네, 네.
아, 저기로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가운 마음에 달려간 이재희 리포터.
선인장이... 오, 여기 선인장 많은데? 여긴가 보네. 저 안쪽에 있네. 아, 저기 있나 보다. 저건가 보다. 아!
다양한 종류의 다육식물은 물론 신기하고 희귀한 선인장을 만날 수 있는 곳, 드디어 미션 사진 속의 주인공을 만났습니다. 이상하게 생긴 선인장의 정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대체 넌 누구니?
이거예요. 아니, 뭐 선인장 이렇게 생겼어. 여러분, 오늘 공약에는 실패했지만 미션에 성공을 했습니다. 찾았습니다.
어머나, 누구세요?
어머나, 제가 더 어머나네. 아유, 안녕하세요. 아, 여기 주인이신가 봐요. 아니, 이게 대체 뭔지 저는 선인장이라고는 얘기 들었는데 선인장은 맞습니다. 근데 식물에다 이렇게 장난치셔도 되는 거예요? 위에다가 막 털모자를 씌워 놓으시고 이게 뭐예요, 대체?
밍크털 닮았다 해가지고 밍크 선인장이고요. 원래 이름은 백섬철화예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밍크털 닮은 모습이어서 밍크 선인장으로 합니다.
아, 별명이? 아, 이게 그러면은 잠깐만, 이게 붙여놓거나 얹혀놓은 게 아니고 지금 이대로 자란 거예요?
아니에요, 접목한 겁니다.
아, 따, 아유, 진짜 찔렸다. <laughs> 깜짝이야. 야, 신기하네. 어쨌든 찾았습니다. 정말 난생 처음 보니 희한하게 생긴 거네.
예.
화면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보기만 해도 아주 신기하죠? 선인장을 접목시켜 만드는 밍크 선인장. 밍크털처럼 예쁘고 희한한 모습에 최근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시죠. 생장점이 살아있는 백섬철화를 자르는 것이 첫 번째 과정인데요. 털처럼 솟아난 것이 가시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거침없이 잘라주는 모습, 기술력이 대단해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얘도 생장점이 있고 여기도 둥근 모습의 생장점이 있어요. 여기 생장점끼리 이렇게 맞춰서 올려준 다음에 얘를 가지고 고정시켜주면.
아, 추구나 이게.
예.
이거 얼마나 되면 이게 둘이 붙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일주일만 지나면 얘네들이 접목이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아, 추를 빼도 이제 같이 자라는 거군요.
예.
오, 신기하네.
두 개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추인데요. 일주일 동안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살펴봐야 하고 또 지켜봐야 합니다.
고수의 솜씨를 봤으니 이번엔 이재희 리포터가 도전. 귀하고 귀한 밍크 선인장, 떨리는 마음으로 접목을 시작합니다.
어이, 무서워. 세게 못 잡겠어요. 어휴!
털처럼 부드럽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가시라서 조심해야 되고요.
자, 잘라냈습니다.
겁이 많다 보니 그만 놓치고 말았습니다. 사장님은 손쉽게 쓱쓱 칼질 몇 번에 깔끔하게 잘라내는데요.
아, 따가워! 야, 이거 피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벗으면 피날 것 같아. 조심해야 돼요. 여기 잘못 넘어졌다가는 온몸에 가시가 박힐 수도 있어요. 어머님, 제가 이게 선인장이 예쁜 건 알겠어요. 관상용으로 좋은 건 알겠는데 이게 다른 것들은 다 어떤 효능이 있는데 선인장도 그런 게 있나요?
선인장 효능 무지 많죠.
아, 그래요? 뭔데요?
예, 예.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식물들은 음이온이 낮에 나오거든요. 근데 선인장이나 다육식물은 밤에 나와요.
네.
그래서 이산화탄소 흡수를 밤에 얘네들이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산화탄소 흡수를 해주고.
그래서 우리 공기를 굉장히 요즘 미세먼지 흔하잖아요.
네.
여기 선인장 농장에 오시니까 미세먼지도 없고 이렇게 좀 쾌적한 그런 맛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그 느낌이구나.
요즘 아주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밍크 선인장. 특이한 모양만큼이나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서 점점 그 입지를 넓히고 있습니다.
오늘 공약은 사실 제가 두 번 만에 찾아내겠다. 아이고, 그래도 한 끗 차이로 틀렸습니다. 제가 세 번 만에 찾아냈는데 공약 성공을 못하면 집에서 물을 그냥 다 뒤집어 쓰기로 했습니다. 보고 싶으세요?
예, 궁금한데요.
궁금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예.
그럼 따라하시면 됩니다. VCR 큐! 네, 제가 저희 집 꽃남이가 목욕을 하는 대야에다 지금 잔뜩 물을 받아놨는데 그래, 가득 채워놨습니다. 자, 절대 이제 자만 안 하고 <laughs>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약속은 지킨다, 이재희 리포터. 미션 사진 속 주인공을 찾아 나서는 리얼 일단 고. 오늘은 특이한 모양을 자랑하는 밍크 선인장을 찾아 나섰는데요. 1년에 많은 양의 재배가 어렵다고 합니다. 시간 되시면 천안에 오셔서 다양한 다육식물은 물론 밍크 선인장을 찾아 여행 한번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